또 한 명 남고 못 잡아, 못 깼네요.
어? 어? 이제 시작하는 건가?
하지 말라니까, 그거를.
이것만 깨면 나 크라켄 다 깨는 거라고.
와, 왜 이렇게 고인물 같아 보임, 옆에는.
아, 크라켄 다 깨는 건데. 그러니까 프로방스야? 우리 공격팀이지?
저 뭐 해야 됩니까? 아무거나 해요?
예. 쓸데없는 말 자제하시고요.
아, 쓸데없는 말이요?
궁금한 것만, 궁금한 것만 물어보세요. 궁금한 것만.
아, 알겠습니다.
아, 방어팀이잖아.
에.
여기 방어팀 개노잼인데. 탱크 안 잡으면. 탱크도 못 잡았어, 씨.
어, 벽을 못 넘네?
이게 그냥 헤드샷이 아니고 거점에 있는 애들을 헤드샷이라 방어팀에서는 절대 못해, 이거.
어, 아, 키가 헷갈린다.
바렛이나 깨야겠다.
X, Z.
아, 잠깐, 이게 안 보여.
이거 장거리에서는 브이 눌러가지고 사면발로 땡기세요.
어, 쟤네 막, 핵, 막 저격 쏘는데요?
아, 앞에 저기 있다. 바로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잡았다.
이거 클래스 어떻게 바꿔요?
뒤지신 다음에 바꾸시면 됩니다. 그거 사면발로 쏘고 있지?
네.
님 말고요.
네.
에?
님은 대답 안 해도 돼요. 뉴비는 질문 안 드립니다.
네.
질문만 하세요. 아, 이쪽에 존나 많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거기 숨어있어, 완전.
아니, 스나도 가능해, 이거. 삼, 삼배율 들고 브이 눌러가지고 사면발로 땡기면,
그, 위에, 위에, 우리 두 명이서 쪼고 있구만, 여기를.
사면발로 땡기면 충분히 가. 양념만 존나 했네.
이총 삼연사 없는.
브이 눌러봐. 그러면 배속이
아니, 단발하고, 단발하고 왼발밖에 없어.
너 못 쓰고 있는데.
엘에스,
엠에스가 뭐야?
엘에스이유.
이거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봐봐.
총 들어봐, 총.
있어.
뒤에 있잖아. 뭐야, 이거? 병신 같은 총 들고 있네? 내 거 아니네?
L, S, U, S. 니가 뭐, 니가 들고 있는 거 이름 뭔데?
나 바렛.
어?
바렛 있잖아.
숨 참기 뭐예요?
뭐야?
숨 참기.
숨을 왜 참아요, 숨. 시프트 눌러요, 시프트.
오케이.
티거가 좀 치는 티거인데?
아!
티온 페이커 방금 죽였다. 아이디가 티온 페이커였어. 오록샷 뭐야, 저거.
아,
아! 적 발견하는 건 뭐예요?
적 발견하는 거 없어졌어요, 배틀필드 파이브에서.
아, 그래요?
네. 그냥 Q로 핑만 찍을 수 있어요.
아.
스팟 너무 사기라고 없어졌어요.
<gasps> 전차가 막 쏘네.
자, 보급병 참 이렇게 다 구리냐?
총, 보급총 다 쿨이지.
존나 구려.
엠 십구 일팔 에이 그거 쓰라니까 비이알.
오케이, 헤드샷.
너무 심하던데?
제라마씨 마이크 졸라 끊겨요.
아, 네. 아.
아, 이건 삼연사 있네.
뭐라고?
이거는 삼연사 있네, 삼연사.
그래, 이거 쓰라니까.
근데, 왜- 근데 한 번만 나가. 내가 세 번 눌러야 나가는 거야?
이, 이게 주, 미션도 오십 미터에서 킬하는 미션도 있어가지고 이게.
바로 제압해버리기.
어, 정말 좀 이상하네.
이거 이상하다고 총?
아니, 사, 옆에, 밑에는 연, 반발로 세 개 이렇게 딱 사면, 사면발인 것처럼 해놓고, 그냥 누르니까 꼭 나가는데?
그냥 나가. 어, 사면발 드르륵 드르륵이 아니고 그 총알 그 그게 달라.
그냥 좀 끊겨서 연사가 좀 느리게 나와요. 그래서 대신 반동 잘 받기 쉽게.
어. 반동이 잘 잡히지. 사면 사면으로 바꿔놓은. 근데 애들 이제 붙었다 하면 브이 눌러주고 그냥 드르륵 갈겨야지. 그 대신 이십 발 진짜 거의 잘 맞춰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 명 킬할 수 있다.
왜 안 된다.
일반적으로는 이십 발로 세 마리 잡기에는 무리가 있다.
어, 왜 앞에?
Hierher! Ich brauche Munition!
불종료.
오케이. 잡았고. 아!
아, 이거 씨발 예광 이거 좀 없애, 없애야 돼. 누구 한 명 잡으면 바로 그 불꽃 때문에 바로 죽이러 오는 거야. 이래서 씨 보급총이 싫어. 보급병총이. 엠지 뽀리도 아니면 다 쓰레기야.
Aufpassen! Da ist Gefahr!
아우, 저격수 존나 많네. 무리 안 하고 근데 버티면서 싸우면 이거 예, 충분히 맞겠다.
저 조명탄 좀 뿌리세요.
Seht ihr das? Verdammt gefährlich!
보급형도 탐지되나?
기관총 쏘면 탐지됨. 특성 기관총 사수로 해야 돼, 그 대신.
기관총 같은.
Seht ihr?
기관총 사수 해가지고 제압 걸면 그 적에게 발견돼.
공병은, 공병은 존나 구리던만.
아, 아, 저거 한 명 못 잡겠네.
공병은 치료를 존나 잘하잖아.
알바 아니고.
Aufpassen, Soldaten!
공병이랑 기관총이랑 수리 빈도 자체가 틀려.
아!
아, 못하겠다. 이건
여기서 막 기관총 드는 거 에바지. 그냥 저격수 해야지.
기관총 쓰레기야. 내 취향.
아.
카고팔 들고 다 죽여야지.
Sanitäter gesichtet!
아니면 리엔필드가 좋아.
예? 이거 리엔필드로 바꿔서 스크라블 오르겐생 존나 구려. 장전이 너무 느려.
어, 뭐야.
리엔,
어차피 대가리 한 방인데.
리엔필드가 그 대신 공속이 개빠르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헤드 한 방인데 리엔필드가 무조건 이득이지.
아, 내 화면 왜 이래.
그쵸, 개떡씨. 아, 메디카 해주고 그냥 죽여버려야겠다. 안 되겠다. 열받. 저격수들 너무 많아. 연막 까고 죽이러 가야지.
아!
더 보이지가 않 올 생각 없다. 리엔필드로 바꿔줘야지.
아, 머리 뚫렸다. 아, 아,
와, 저격 개 많네.
네.
아, 개머디.
Ich bin erledigt! Helft mir! Bin getroffen! Brauche
아, 연막 뿌렸어.
엠피 사십도 개꾸려. 거리에 따라서 총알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역시 bolt action carbine, 정글 카빈 쓴다. 대가리 한방 볼트 액션으로 다 죽여야지. 오른쪽으로 몇 명 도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와, 탱크 아직도 두 대나 있네. 잘 버티네.
야, 리엔필드는 특성 안 찍어도 너무 힘들어 되네.
우리 그거잖아. 원래는 다 막혀 있어야 되는데 예베어랑 리엔필드랑 다 하나씩 열려 있잖아. 아, 정글 카빈 개 좋아. 역시 bolt action 카빈의 참맛.
Aufpassen! Da ist Gefahr!
탄속도, 탄속도 개빨라가지고 이거 거의 그냥 진짜 aim 딱 맞춰 쏘면 다 맞는다니까. 무엇보다 좋은 점은 줌한 채로 계속 쌀 수 있다. 장전해가지고 화면을 안 껐댄다.
아, 탱크 진짜 눈치 없는다.
아유, 대가리가 뚫리고 싶으신가 보구만?
Nehmt euch davor in Acht!
와우. 대가리 안 뚫리고 용케 살아남고 있네. 오!
Das da! Dort müsst ihr vorsichtig sein!
아! 그래도 나 십 킬 했어.
Mich hat's erwischt! Brauche Sanitäter!
와.
뭐야? 험비 하늘로 올라왔다가 떨어지는 거 봤냐?
이거 백?
아,
Augen auf! Da drüben ist Gefahr!
주재현 씨 노잼 자리에서 아주 노잼 짓을 열심히 하고 있군요.
안 맞지?
아씨. 어디야, 아.
따따라따따따따.
Ich sterbe! Helft mir!
이게요, 마우스도 제자리니까.
이제 선물 설치했습니다.
Ich sterbe! Ich brauche Hilfe!
아, 좀 꺼지세요. 이것 때문에 더 어지러워요.
왜요?
이거 무슨 선물이야, 그지 같은 거. 아, 이것 때문에 자꾸 밀리잖아. 이거 뭐야, 치워. 아, 밀리잖아. 자꾸. 아, 밀린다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비슷해요, 그냥.
지금 저격수들이 지금 어? 저격수들 이렇게 배치해줬는데 내가 지금. 그렇죠, 개떡씨.
저한테 날라와요. 도망갈 줄 알았고. 저도
아! 겁나 안 맞네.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이 티거 잘한다잉. 공병으로 해서 치료나 해줘야.
아, 씨, 근거리에 있는 권총 쏴야겠네.
그냥, 그 리엔필드 한 방에 장전하는 거 필수이겠네요.
이 티, 티거도 세 대나 살아있잖아.
세브샷.
그리고 얘네 왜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 다 최후의 전차 티거들이야. 스토리 최후의 전차 티거 챌린저로 겠다는 소리거든요. 꼼짝 못하죠 티거 세대로. 그리하운드 셔먼 꼼짝 못하지.
아!
Kann mir jemand helfen?
아, 아, 나는 맞냐? 어? 오케이, 걸렸다. 안 걸린 건가? 어, 뭐야, 안 터진 거야? 뭐야? 아, 아, 잠깐만요. 하필 장전 걸려가지고. 아, 뭐야. 아, 뒤에서 쏘는데?
아, 진짜, 이, 씨발, 땡가나 개떠이 같은 놈이
개떡이요?
저러는 거지?
개떡이 관음충 아닙니까?
어디, 다 나갔는데.
와, 열심히 수리한다.
뉴비 특 그냥 무조건 쏘고 저격수 저격 맞으려고 아주 그냥 신났네.
형이 나를 쪼고 있는 거야.
오, 뭐야, 뭐야. 사람 막 튕겨나가. 아! 탱크다.
<clears throat> 어, 저 십일 킬 했어요.
와, 뉴비는 조용하고 있었죠.
네.
뉴비 아주 그냥 십일 킬 했다고 그냥 방송 중이세요?
네.
뭐. 아, 십일 킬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뉴, 뉴비치고는 진짜 잘하신 거예요.
우와. 역시, 이제 들어오세요.
헐, 지하 작전 브레이크 스루루루루루루루루루.
뭐야, 개떡이 아이콘 왜 저래?
Capture all the objectives of the sector, then push forward onto the next.
배틀필드는 슬라이드 없나요? 모던처럼?
뭐라고요?
슬라이드 없어요, 슬라이드?
없어요.
Well done, the sector is now ours. Clear the sector of enemies, soldiers.
뛰면서 X 두 번입니다.
아, 네. 오케이.
아! 어, 감사. 어우, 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대가리 먼저 쐈는데, 씨. 뭐 하세요?
이거 물속 들어가면 안 돼요?
익사하시려고.